안녕하세요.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입니다. 류마티스 질환, 자가면역 질환에 도움되는 자연적인 음식, 류마티스 질환 식이요법 중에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린 것이 자연적인 음식을 섭취한다 말씀드렸었는데, 자연적인 음식들을 앞으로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해드릴 음식은요, 더덕이 되겠습니다. 더덕. 더덕이라는 것은 원래 약용으로 쓰이던 식물인데요. 옛날에는 인삼 못지않게 몸에 귀한 음식이다 라고 이렇게 전해져 내려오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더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요. 류마티스 질환, 자가면역 질환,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루푸스, 강직성 척추염, 피부경화증, 섬유근육통 등 각종 자가면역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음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쭉 소개를 해드릴 건데 오늘은 더덕입니다. 예로부터 귀한 약재로 알려져 있었고요. 동의보감이나 향약 집성방 같은 고전 한약 의서에 쓰여져 있는 더덕의 효능, 맛은 달고 쓰다고 되어 있고요. 성질은 약간 차다. 이게 좀 중요합니다. 더덕은 약간 차다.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루푸스 이런 염증성 질환, 자가면역성 질환 환자분들, 염증성 질환 환자분들은 약간은 차가운 음식이 도움이 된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염증성 질환이기 때문이죠. 이 염증성 질환이라는 의미는요, 실제로 혈액검사상 염증 수치가 상승되어 있는 경우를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실제적으로 염증 수치가 상승되어 있는 분들은 음식 중에서 약간은 서늘한 것을 먹는 것이 좋고요. 이와 반대로 뜨거운 음식은 뭘까요? 홍삼이나 산삼, 인삼 같은 것은 성질이 매우 뜨거운 음식이나 약재에 속하죠. 염증 수치가 상승되어 있는데 뜨거운 음식, 뜨거운 성질의 음식을 먹으면 면역력이 더욱 올라가면서 염증 수치가 더욱 악화된다. 그래서 더덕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잘 맞는 것이고요. 더덕은 약간 차다. 염증 수치가 상승되어 있는 자가면역 질환 환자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는 음식이다. 먹었을 때 면역력을 급격하게 상승시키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더덕이 되겠습니다. 거담, 폐열을, 그러니까 가래를 없애주고, 거담이라는 것은 가래를 없애주고 폐열을 제거해준다. 루푸스 같은 경우요, 폐열이 생기고 염증이 생기는 것을 많이 볼 수 있는데 이 더덕이 폐열을 제거해준다. 그러니까 폐나 기관지 계통에 좋은 것을 볼 수가 있죠. 가래도 제거해주니까. 그리고 자양강장, 그러니까 피로를 해소해주고 해독작용.
양약을 많이 복용하는, 화학적인 약품을 복용하는 자가면역질환 환자분들에게 해독작용을 한다. 이 해독작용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가면역질환 환자분들에게. 왜냐하면 화학적 성분의 양약을 장기 복용하기 때문에 이 해독작용의 음식을 많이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가래, 기침 등의 약효가 있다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이걸 정리해 볼까요? 이 담이라는 것이 바로 가래. 이게 류마티스 질환 환자분들 중에서 기침이나 가래 나온 분들 많고요. 폐 상태가 안 좋은 분들 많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이 더덕이 도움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몸의 진액을 생성해준다. 이렇게 폐나 기관지를 적셔준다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성적인 기침, 천식, 메토트렉세이트나 면역억제제 오래 드시는 류마티스 질환 환자분들 중에서 기침, 천식으로 고생하신 분들이 많고요. 가래 많이 나오신 분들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말씀드린 이런 만성 기침, 천식, 가래 이런 증상들, 폐기관지 증상들은요, 몸이 상당히 안 좋은 분들에게 나타난다. 류마티스 질환 환자분들 중에서 상당히 몸이 안 좋은 분들, 체력이 굉장히 떨어져 있고 몸이 안 좋고 병이 만성적으로 진행되신 분들에게 주로 나타나는 것이 이런 가래, 기침, 이런 폐질환입니다. 더덕이 이런 분들에게 도움이 된다는 것이고, 이 기관지염 나왔죠? 그리고 편도선염, 여기 보시면 염을 보셔야 돼요. 염을. 기관지의 염증, 편도선 염증에 도움이 된다. 자가면역 질환 환자분들 중에서 염증이 있는 경우에 도움이 된다는 거고, 인후염 나왔죠? 염증. 이런 호흡기 질환에 좋은 식품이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더덕을 씹어보면은 그 거친 섬유질, 사각사각한 느낌으로 씹히는데 그 더덕의 섬유질이 피로회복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 이 섬유질 자체가 장의 이 배변 활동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대변이 안 나오신 분들도 상당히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본초강목에는 무쳐서 먹거나 달여서 먹는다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보통은 더덕을 무쳐서 먹죠. 더덕의 성질이 차갑기 때문에 보통은 빨갛게 무쳐서 먹는데, 왜 무쳐서 먹냐면은 더덕의 성질이 차기 때문에 조금 매운 게 첨가가 돼서 중화시켜서, 찬 성질을 약간 중화시켜서 먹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것은 너무 맵게 하실 필요 없고요. 류마티스 질환이 있는 분들은 더덕을 무쳐서 먹을 때 너무 맵게 할 필요가 없다. 약간만 첨가해서 찬성질만 약간만 조절해주면 된다. 그런데요, 몸이 굉장히 뜨겁고 염증이 심한 분들은 그냥 차가운 성질 그대로 섭취하는 것이 제일 좋겠죠. 사람에 따라서, 몸 상태에 따라서 적절하게 조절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쨌든 더덕을 너무 빨갛게, 너무 빨갛게 맵게 무쳐서 먹지 말고 약간만 추가해서 찬성질을 중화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소염 기능이 뛰어난 고 자가면역 질환의 염증성 질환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인후염이나 임파선염, 유선염, 유방 쪽에 어떤 염증 생기는 거, 유선에 염증 생기는 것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것이 더덕입니다. 이런 염증 질환을 앓는 사람에게 아주 좋다. 그리고 피부의 독을 배출시켜주는 효능이 있다. 아까 말씀드린 해독작용이죠. 이런 부분으로 보면은 더덕이 왜 옛날부터 인삼만큼이나 중요하고 귀한 약재로 취급되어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염증에 도움되는 것이 더덕이다. 폐, 기관지, 가래 기침에 도움되고 피로회복에도 도움되고 섬유질이 많이 있어서 대변 상태에도 도움되고 자양강장, 만성피로회복에도 도움이 된다. 자연적인 음식이다. 성질이 뜨겁지 않고 약간 차가운 자가면역 질환의 류마티스 질환의 염증성 상태에 도움되는 아주 좋은 음식이다. 더덕 약간만 빨갛게 무쳐서 드시면 되고, 몸에 열이 많은 분들은 빨갛게 무치지 않고 그냥 먹어도, 그냥 단순하게 무쳐서 먹어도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더덕, 자연스러운 음식을 섭취한다. 류마티스 질환의 식이요법 원칙, 자연스러운 음식, 자연적인 식습관을 가진다. 이런 더덕 같은 음식들 염증성 질환을 해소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